저는 LG경제연구원의 이지평 상근자문위원입니다. 안녕하세요. 이것은 복합적인 요인으로 작용하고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일본 정부가 표면적으로 이유로 내세우고 있는 것이 우리나라의 무역관리 규제가 안보 측면에서 미진하다라는 것이고, 두 번째는 강제징용 문제에 대한 일본 정부의 불만이 배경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세 번째로는 한국 산업을 견제하겠다. 한국 산업이 첨단 산업 측면에서 계속해서 발전하고 있습니다만은 이러한 부분에 대한 견제 전략도 국가적인 차원에서 실시하겠다라는 의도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단기적으로 보면은 일본 정부의 수출 규제 심사가 얼마나 까다롭게 진행되고 우리나라의 관련 분야의 생산이 위축될 것인지에 따라서 피해 규모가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일본의 경우에는 만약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 위축된다거나 그 분야가 여러 분야로 확산될 경우에는 일본 기업의 피해도 확대될 것입니다. 반도체에 관해서는 세계 품목의 규제로 인해서 세계 품목을 생산하고 있는 기업의 생산 차질이나 판매 차질을 예상되고 있습니다만은 그 이외에 반도체에 들어가는 기계류라든지 웨이퍼와 같은 재료를 공급하는 업체들에게도 피해가 갈 것으로 예상되고 있고요. 이러한 분야는 단기적인 효과이기 때문에 물론 한국이 재고가 정상적으로 가동되고 생산이 정상화되면은 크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만은 중장기적인 차원에서 보면은 일본 기업들이 공급 신뢰성이라는 브랜드 이미지를 손상한 부분은 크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반도체 등 첨단 산업에서는 기업의 공급 신뢰도, 안전성이 대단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번에 한국하고 일본 사이의 무역 분쟁으로 인해서 중국이나 동남아를 비롯한 세계 각국 기업들이 일본 기업을 보는 눈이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중장기적으로 일본이 입게 되는 큰 손실이라고도 할 수가 있습니다.
일본 정부는 제2탄으로서 한국에 대한 화이트리스트에서 제외하겠다는 방침을 밝히고 있고, 이것이 이루어질 경우에는 한국의 일본에 대한 수입 규모의 한 90% 이상이 해당되는 품목에 규제가 가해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일본 정부가 이들 많은 품목에 대해서 일일이 수입 심사를 까다롭게 할 것 같지는 않습니다만은 첨단 부품이나 소재, 기계류에 대해서 부분적으로 규제를 강화하고 여기에 따라서 우리나라의 수입이 시간이 지체되거나 차질을 빚게 되면 관련 분야에서 피해가 발생할 수가 있습니다. 지금으로서는 이러한 피해가 어디에 나올 것인지는 예상하기 어려운 부분도 있습니다만은 일본의 첨단 소재 부품 기계류에 의존하고 있는 분야로서 자동차, 2차 전지, 그리고 스마트폰을 비롯한 전자산업 전반에서 피해가 나올 수도 있는 잠재력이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참의원 선고 이후에 일본의 태도가 완화될 것이라는 일부의 기대도 있었습니다만은 참의원 선고 후에 아베 수상이 이야기한 대로 한국에서 강제징용에 관한 해답을 가져오라 라는 강경한 발언을 했기 때문에 아마 일본 정부의 입장은 강경한 방향으로 큰 변화가 없는 것으로 보입니다. 우선 세계 품목에 대한 허가가 까다로워지는 규제가 도입됐고, 그에 이어서 화이트 국가에서 빠지게 되면은 많은 품목, 1000개 품목 이상의 규제가 강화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 이후에 일본 정부의 조치는 아마 없을 것으로 보이지만은 우리나라가 한번 화이트리스트에서 빠지게 되면은 다시 화이트리스트에 들어가는 것은 상당 기간 어렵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러한 일본의 수출 규제는 무역관리상의 문제일 수도 있기 때문에 재고가 부족한 부분에서는 신속하게 재고를 확보하고 생산에 차질이 없도록 노력할 필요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단기적으로 일본 제품을 전환할 수가 있는 품목에서는 해외 공급처를 변경할 수 있는, 그리고 지나치게 일본 제품에 의존하는 부분이 있다고 하면은 그것을 국산품이나 해외 제품으로 전환할 수 있다고 하면은 그러한 기회를 찾아볼 필요가 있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중장기적으로는 우리나라가 소재, 부품, 기계류에 대한 대일 수입 의존도를 낮춰왔기 때문에 이러한 추세를 지속적으로 강화하고 여러 분야에서의 국산화 노력도 강화할 수가 있고, 이를 위한 연구 개발이라든지 기초적인 기술 기반을 강화하는 노력이 중요하다고 할 수가 있습니다.